자, 정사면, 정육면체가 있고 정육면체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을 구하래. 그 각에 대한 코사인을 구하라는 거야. 정육면체. 그러면 평면 둘이 이루는 각과 관련돼서 혹시 알 수 있는 거 있냐? 일단 가장 먼저 알린 정의가 뭐야? 평면 둘이 이루는 각은 이렇게 평면이 알파가 있고 이렇게 베타가 있을 때 어떻게 나? 얘를 뭐라 그래요? 교선이라 그제? 교선 위에 어떤 점 한 점에서 이 평면 알파 위에 직선을 끈데 교선의 수직이게끔. 마찬가지 P에서 베타의 직선을 긋는데 뭐다? 교선과 수직되게끔 끄었을 때 이 두 직선이 이루는 이 각을 우리는 평면 둘이 이루는 각이라고 한다. 이면각이라고 한다. 됐나요? 얘를 알면 우리는 뭐야? 첫 번째, 이 풀이는 보통 평면 둘이 이루는 각 구할 때는 거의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서 방금처럼 정의대로 교선의 어느 점에서 수직으로 끌 거냐 이거 하나. 두 번째는 평면 둘이 이룬 각은 평면에 어, 우리는 고급수학에서 배울 건데 교과에서 이제 고급수학으로 넘어가서 공간에서 평면 둘이 이룬 각은 평면의 수직인 법선 벡터 둘 이룬 각, 수직인 두 직선 이룬 각으로 구한다. 그 다음은 뭐야? 정사영으로 두 평면 이룬 각을 구한다. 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게 평면이야. 이게 평면이라고 쳐. 평면, 평면. 평면에 수직인 직선을 끌 수 있지. 마찬가지 여기서 수직인 직선을 끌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이 각이 세타면 요 각은 구십 빼기 세타, 얘는 세타. 그래서 평면에 수직인 직선이 이루는 각이다. 이렇게 해서 한번 풀게요. 이 문제는 정사영으로 이용하기는 조금 그렇고, 물론 이중정사형 쓰면 되기는 하겠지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이중정사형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최선을 다해 하자. 일단 가장 먼저 할 일은 뭐다? 이게 교선이잖아요. 교선의 수직으로 내려야 돼. 그래서 F에서 교선의 수직으로 내려고, 어, I로 할게요. 잘 안 보이나? I. I. 마찬가지로 H에서 수직으로 그어줘. 그럼 얘들 둘이 이루는 각을 구하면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자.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은 이 에이에프라는 놈과 에프지가 구십 도라는 게 보이나? 에프지가 평면 에이비이에이와 수직이고 이 에프지가 평면과 수직이니까 에프지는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과 수직이니까 얘가 수직이다. 이 논리. 자, 그래서 싹 하면은 이런 모양이지. 여기가 F고 여기가 A고 여기가 G예요. 수직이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를 일로 둔다면 얘가 일이야. 그 다음 에이에프는 일, 일이니까 직각이니까 루트 이겠고. 맞나? 그 다음은 에이지는 대각선이니까 루트 삼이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온 게 I니까 우리 어떻게 넓이를 두 가지로 구하자. 그러면 소공식이라 그죠? 이분의 일 루트 이 곱하기 일은 이분의 일 루트 삼 곱하기 에프에이치. 따라서 에프에이치는 에프아이라고 했나? 어, 쏘리, 에프아이입니다. 왜냐면 자꾸 여러 개 변수 쓰면 안 되잖아. I래, I. 그래서 에프아이는 뭐다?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에프아이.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가 이렇게 돼요. 얘가 I고 얘가 루트 삼분의 루트 이고 얘도 이등변이지. 루트 삼분의 루트 이고 이 길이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 루트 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이 각을 구할 때 우리는 코사인 제이 법칙을 쓰면 되는데 너무나 복잡하니까 루트 이를 나누자. 루트 이를 나누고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삼, 일, 일 아닌가? 맞죠? 닮은 비로. 그럼 이게 세타니까 코사인 제이 법칙을 쓰든지 뭐 알아서. 그래서 삼은 일 더하기 일 빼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나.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세타는 백이십 도. 따라 답은 사분의 일이네요. 자, 이렇게 푸는 게 하나. 두 번째 풀이는, 자, 확인하죠. 이렇게 푼다. 이게 정의대로 푼다. 그 다음에 풀이는, 자, 평면에 수직인 법선이 어디가 있는지, 법선, 수직인 벡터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 그냥 수직인 직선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 평면은 에이에프지디나 에이에프지에이나 같죠? 평면을 확장 연장을 하면. 이 평면의 수직인 직선은 얘 아니야?
이비가 수직이지. 오케이. 길이 같고 됐나? 수직이다. 그럼 반대로 이건 지울게요. 좀 이따가 할게. 어, 이 평면은 에이에이치 지비하고 같은 거잖아. 얘의 수직인 직선은 이쪽에 있지 않냐? 이디. 맞지? 요게 수직이잖아요. 길이 같고. 물론 다 같은 거지만 정사각형. 따라서 결론. 결론이 뭐냐? 이비와, 이비와 이디가 이루는 각이 세타라고, 예각이면. 아까 번에는 둔각, 지금 예각. 그럼 잘 보면 이렇게 연결하면 뭐라? 이게 구십, 이게 세타네. 그러면 이게 이등변 사, 아, 정삼각형 맞죠? 길이 길이 같아. 따라서 세타는 육십 도잖아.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육십이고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아까 번에와 다른 점은 아, 아까 번에는 둔각, 지금은 예각. 자, 이렇게 푸는 게 하나고, 그 다음은 정사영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생각합니다. 근데 정사영은 좀 잘 안 보이는데 정사영을 이중정사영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에이지이에이라고 하는 이 평면에 이 평면 에이에프지를 정사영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어서 요점 지나면서 이게 정사영 아니야? 맞죠? 이 정사영, 요 평면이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 평면이 여긴 에이이지로 정사영 내리면 딱 여기 색칠한 요 도형의 넓이가 나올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요건 대칭성에 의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세타의 반인 코사인 얼마? 이분의 세타는 어느 넓이? 요 점이 대각선의 교점은 A, B, C, D, E. 이걸 O라 할게요, 그냥. 그러면 삼각형 제일 큰 놈 A, F, G 분의 요 삼각형은 A, O, G 넓이를 구하면 되죠. 그러면 한 변을 일이라고 뒀으면 얘가 루트 이니까 이 넓이는 이분의 일, 일 곱하기 루트 이고 이 넓이는 에이오지는 A, E, G 넓이의 반이잖아, 중점이니까. 그러면 이분의 일, 이 길이가 얼마? 일이었고 이 길이가 루트 이였고 그거의 반이잖아. 이렇게. 따라서 얘를 계산하면 이분의 일 날라가고 루트 이 날라가니까 일 over 이가 돼서 이분의 일이잖아. 따라서 코사인 이분의 세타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세타는 육십 도지. 그래서 세타는 백이십 도더라. 이건 둔각이네요. 백이십 도. 따라서 역시 얘는 사분의 일이 된다. 어떤 걸 풀어도 된다. 그렇지만 제일 좋은 게 어떤 거였을까? 나는 법선 벡터 쓰는 게 제일 좋지. 그냥 보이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교선의 수직으로 내려와서 푸는 풀이가 최선인 것 같고, 근데 정사영도 괜찮다. 단지 정사영이 두 번을 썼기 때문에 조금 그렇고.